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안전한 공간을 위한 필수템 네츄럴파크 컬러 PVC 코너 보호대가 3% 할인된 5,800원에 뾰족한 모서리로부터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튼튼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가구와 아이 모두 보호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포근함 롤베이비 북극곰 유아용 가슴안정 베개가 27,800원에 준비되었어요. 부드러운 촉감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아시스템즈 래빗 변기커버 옐로우, 유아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 가능해요. 30% 할인된 가격 16,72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23,900원. 아이도 어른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래빗 변기커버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투스롱 보냉가방 1+1, 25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의 블랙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놀라운 55% 할인 혜택으로 17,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모던하우스 애니멀힐즈 이중스텐 깊은 면기로 사랑스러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귀여운 디저트 래빗 디자인의 56%